것 같고요. 뭐 법무부 인사검증 이것도 너무 완전 철진한 기사죠. <laughs> 철진한 건데 이 너무 오랫동안 이게 안 하다 보니까 자료만 만들고 어, 여러분들을 하지 못했네요. 근데 이민청 설립 관련해서도 결국에는 이 이민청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 것인가 문제입니다. 외국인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는 이민청이 되면은 정말 뭐 만드는 이만도 못하지만 외국인을 어, 규제하는 이민청이라면 그건 또 얘기가 다른 거죠. 그래서 오히려 중국인들이 어, 제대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이민청을 설립하는 거는 오히려 견제기관으로 필요성이 아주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법무부가 워낙 어, 강한 권한을 가지게 된 겁니다. 이제 사실 뭐 인사정보관리단 신설을 함으로써 국회에서 이렇게 인사정보와 관련된 내용을 이제 음지에서 양지로 올린 어, 그런 건 있거든요. 사실 뭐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도 그때 해수부 장관이었던 윤진숙이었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사람들이 올라온 것에 대해서는 좀 뭐 말이 많았죠. 그때 뭐 진짜 사실 그 뭐냐 그 컵라면 먹었다고 해고하고 이건 뭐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해고인지 사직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뭐 그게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온다는 점에서 또 대부분 긍정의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원래 사실상 한동훈 장관이 원래 민정수석 역할을 하는 걸로 보여졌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여러 후보자 검증이나 청거 이런 것들을 어 지금 법무부 라인에서 이렇게 할 걸로 보이고요. 음 이렇게 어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는 인사수석과 민정수석, 공직기강 비서관실, 민정수석 비서실장 이렇게 됐다면 윤석열 정부에서는 인사기획관, 법무부 장관, 인사정보관리단, 법무부 장관, 공직기강 비서관, 비서실장 이, 이 라인을 어, 타서 한다는 점, 음, 이게 좀 차이가 있는데 사실상 이제 한동훈을 어, 이인자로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사실 그 민정수석이 양지의 제왕, 음, 국정원 기조실장이 음지제한 둘 다 차관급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어쨌든 뭐 한동훈 장관이 인사권을 가지게 되게 되면 뭐 인사권은 대통령한테 있는 거지만 아무튼 상당히 많은 힘이 쏠릴 것이고, 음 결국에는 지금 솔직히 지금 현재 차기로 거론되는 게 그렇게 개인적으로 한동훈 장관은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워낙 견제가 심하기 때문에 그 견제를 또 극복하고 이기는 과정에서 한 장관이 어, 대권으로 완전히 뭐 윤석열 대통령처럼 쭉 갈 수도 있겠지만 가시밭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뭐 특별히 이거는 뭐 스무 명 규모고 각 부처에서 이게 파견을 받고 이게 이, 이 기관이 사실 이제 제일 센 기관이 되는 겁니다. 민정수석실 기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사정기관 이런 쪽이 이제 힘이 센 거죠. 물론 약간의 권한 충돌은 있겠지만 뭐 인사검증을 비롯해서 이제 되는데, 뭐 시행규칙과 시행령을 고치면 사실 뭐 인사혁신처 권한을 이제 대통령 비서실이나 법무부가 갖는 것은 정부 조직법상 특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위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걸로 보이고, 이제 이런 감사원, 국정원, 경찰청, 국세청 등에서 파견 나온 공무원 이십 명이 특감실이 이랬습니다. 특감실은 한 이십여 명으로 이제 구성이 됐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각 부처에 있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 또 정보를 쫙 모아요. 음, 그러면서 이게 또 힘이 있는 기관이 되는 겁니다. 추천하고 날리고 뭐 이런 기관이기 때문에 이게 좋아요. 이게 공직기강 비서관실은 날리는 기관이죠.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이제 한동훈이 이러한 어떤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어떤 식으로 또 이렇게 차후의 대권 후보가 될지 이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뭐 중국하고 연결된 부분인데, 어, 호주가 팔 년 만에 정권 교체가 됐죠. 친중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결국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정말 뭐 지금 정권 교체가 됐지만 뭐 이재명이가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밖에 안 난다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근데 반중 정책을 쳤던 그 중국이 결국 이번에 친중 정권에 먹혔습니다. 친중 세력한테 먹혔는데, 결국 우리나라 이제 중국을 바로 이웃으로 하고 있는 중국에서는 어 우리나라를 끝까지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뭐 이재명의 감옥을 가든 아니면 이재, 제이 이재명을 만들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끊임없이 친중 정권을 세울 그런 그 생각과 실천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경계심을 놓치지 말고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아이피이에프가 어, 중국을 겨냥하는 협의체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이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위해서 육상과 해상의 이십일 세기 실크로드, 이게 이제 부정선거 일 대일로와 같은 맥락인데, 어, 이 아이피이에프가 어, 이제 해상, 여기가 제가 일전에 오디에이를 통해 가지고 부정선거를 전 세계적으로 계획하고 있다. 해상 일 대일로와 육상 일 대일로. 이걸 이제 강큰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게 이런 건데, 어쨌든 이 미국, 미군 파람대 여기 있고, 어쨌든 호주를 먹어야 이 중국의 해상 일 대일로 완, 완성이 돼 지금 호주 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 이 중도 좌파 노동당이라고 하는데 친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진짜 경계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김동연이 뭐 그런 게 있죠. <laughs> 네, 그거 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이제 호주는 중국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를 높여면서 한때 친중으로 됐다가 어, 호주가 오지 이제 파이브지 이동통신 사업에서 중국 기업 화웨이를 배제하면서 됐다. 호주가 코로나 중국 기원을 조사하는 주장을 지지하자 중국의 불만이 폭발했다. 전방위 무역보복도 나섰다. 이런 식으로 어, 보리, 석탄, 쇠고기, 와인 등을 어, 규제 대상에도 올렸다. 고율의 관세를 호주 와인에 했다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반중이 됐는데 갑자기 호주 신임 총리가 어, 친중이 돼버린 거죠. 노동당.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음, 우리가 진짜 반면교사하고 타산지석 삼아가지고 어, 우리 정부가 다시 친중 정권이 들어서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정수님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 음, 아무튼 호주 새 총리 첫 일정은 쿼드회의, 중국은 구애 손짓, 노동당으로 정권 교체. 예, 우리 한국은 반중, 음, 뭐 좋게 표현하면 용중 정도 음, 정권이 됐는데, 어, 반중 정권이 이렇게 됐다는 것은 어, 반중 정권에서 친중 정권으로 이렇게 호주 넘어간 거를 진짜 우리는 진짜 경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알바니 신임 총리는 중국 관계는 여전히 어려운 채로 남을 것. 그래서 시도하지 않겠다고 하지만 조금 애매한 거죠. 음.
저는 이 사례를 어, 우리가 잘 느껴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패 족벌 정치인이 차이나머니를 만났을 때, 이게 이제 스리랑카가 망가진 예죠. 마힌다 라자팍스 전 스리랑카 대통령 그리고 총리가 이천십구 년 팔월 동생 고바타, 고타바야가 대선에 승리하자 동생과 함께 지지자에게 손을 들고 있다. 대선 대통령을 지낸 후 동생 밑에서 구월까지, 구일까지 총리를 지낸. 이 뭐 어쨌든 이 족벌 가문이 스리랑카를 먹었는데 어, 국가 부도를 막았습니다. 맞았습니다. 국가 부도를. 예, 샤말, 마힌다, 고타바야, 바질 이 네 형제가 그냥 뭐 자리 나눠 먹으면서 나라를 완전히 말아먹었다라는 거죠. 뭐 국방장관, 관계부 장관, 총리, 대통령 뭐 이리저리 했고, 바질이라는 애는 미스터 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국책 사업을 허가할 때마다 최소 십 퍼센트 이권을 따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먹었는데 결국 이거는 중국한테 눈을 돌렸다. 이 차관 제공해주고 중국이 경제적 군사적 영향력 확대하는 일 대일로에 참여하겠다며 뛰어들었다가 빚만 엄청나게 진 거죠. 개발된 한밭, 한반도 탕에는 입항하는 배도 찾는 사람도 없어갖고 이자는 엄청 많고, 그래서 이천십칠 년 한반도 탕 운영권을 구십구 년간 중국에 할양을 해버렸죠. 홍콩이 먹혔듯이 중국은 이렇게 스리랑카 했고 파키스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파키스탄 과다르항, 아프리카 지부티 등을 묶어 서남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영향력 아래 두려는 목적이 지배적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있을지 몰라요. 김무명님 감사합니다. 자유의 날개 현장티비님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라가 어, 계속 먹힐 수 있다. 네, 진짜 경계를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족벌 정치인에 해당하는 자들이 누구인지 이거를 우리가 어, 캐치를 안 해놓으면 이 대한민국이 스리랑카 행을 안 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무서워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고, 지금 문재인, 아니, 문재인 싼똥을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치우고 있는데, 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워낙 대대적으로 쌌기 때문에 참 큰일이에요. 음, 일단은 뭐 그 언발의 오줌 누기식은 아니겠지만, 어, 필요한, 어, 소상공인에 대해서 이 지원도 했지만 이걸로 인해서 물가 상승 우려도 있고 뭐 그것 때문에 관세나 이런 것들을 이제 다시 줄이고 한데, 지금 유가가 계속 오르듯이 유류세가 인하분이 역대 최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라가 위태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이 안 되도록 우리가 진짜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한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오늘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